너 집이니? 지난번에 해준 반찬은 다 먹었어?
내가 이 시간에 어떻게 집에 있어? 회사에서 일하고 있지. 엄마가 해준 반찬 남편이랑 같이 다 먹었어. 한서방도 맛있다더라. 고맙게 잘 먹었대.
입에 맞으니 다행이네. 너야 그렇다 치고 한서방은 까탈스러운 서울 깍쟁이라서 이런 건 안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입맛이 비슷해서 참 다행이야.
그런데 우리가 맨날 회사에서 늦게 끝나다 보니까 집에서 밥을 잘 안 먹어. 야근하면 회사에서 저녁 먹고 들어가거든. 나중에 필요하면 내가 해달라고 할 테니까 이젠 반찬은 만들어 보내지 마.
아니야. 그냥 우리 거 만드는 김에 조금 더 만들어서 보낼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 아무리 바빠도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녀야지. 너 밥 잘 먹고 김서방 밥 잘 먹으면 나는 행복해.
알겠어. 그래도 진짜 이제는 반찬 많이 만들어서 보내지 않아도 돼. 주말 빼곤 집에서 밥 잘 안 먹으니까 냉장고에서 썩을까봐 무서워.
그래, 조금씩만 보낼 테니까 그때그때 잘 챙겨 먹어.
저는 올해로 결혼 이 년 차 서른한 살 여자입니다. 아직 아이 없이 남편이랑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방금 이야기한 대로 둘 다 엄청 바빠서 평일엔 눈 떠있는 얼굴을 보기가 힘들 정도예요. 아침도 서로 출근 시간이 다르고 특히나 남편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출근하느라 밥을 거르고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후에는 남편이 저보다 먼저 집에 들어오는데 제가 일곱 시, 여덟 시 이후에 끝나서 집에 도착하니까 남편 혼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날이 많죠. 아무리 돈 버는 것도 중요하다지만 남편이랑 행복하게 살자고 결혼했는데 집에서 제가 밥을 해먹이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미안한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 결혼하고 일 년 넘도록 매번 불규칙한 식사를 하다 보니 남편이나 저나 서로 살도 많이 찌고 하루가 다르게 건강이 나빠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죠. 그래서 올해부터는 배달 음식을 줄이고 간단하게라도 집에서 차려서 먹기로 했습니다. 냉장고에 제가 밑반찬을 채워놓으면 각자 시간 될 때 알아서 챙겨 먹는 거죠. 어차피 저희 남편이 그렇게 입맛 까다로운 편도 아니라서 살도 빼고 식비도 줄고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하다 보니 모든 반찬을 직접 다 만들 수는 없었고 집 근처에 반찬 가게를 애용했어요. 저야 아무거나 잘 먹는 편이라 크게 상관없었고 남편은 아직도 애기 입맛이라서 대충 소세지 구워주고 냉장고에 계란말이, 장조림 정도만 있으면 불만 없이 밥 잘 먹는 사람입니다. 원체 평소에 돈가스나 떡볶이 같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입맛이 안 맞으면 자기가 알아서 배달음식 시켜 먹기도 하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반찬 투정 해본 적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였습니다.
얘야, 내가 아까 너 퇴근하기 전에 너희 집에 잠깐 들렀었는데 내 아들이 혼자서 라면 끓여 먹고 있더라. 아무리 너희들이 맞벌이를 하고 있다지만 그건 좀 아니지 않니?
어머님 언제 오셨다 가셨어요? 저는 방금 퇴근해서 지금 지하철 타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죄송해요. 제가 너무 늦게 끝나다 보니 오빠 밥도 제대로 못 차려주네요. 그런데 냉장고에 반찬 있었는데 오빠가 입맛이 없어서 라면 먹었나 봐요.
그래, 너도 나가서 돈 버느라 힘든 거 알아. 그래도 내 아들 장가 보내놨는데 집에서 내가 데리고 살 때보다 못 먹고 다니니까 엄마 된 입장에서 기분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야. 늦게 끝나면 차라리 배달이라도 시켜 먹어라.
평소에 오빠가 알아서 잘 챙겨 먹는데 하필 오늘 라면이 먹고 싶었나 봐요. 제가 좀 더 잘 챙겨 먹일게요. 걱정 마세요, 어머님. 시댁은 저희 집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어머님이 수시로 저희 집을 찾아오셨죠. 본인 아들이 밥을 부실하게 먹는 게 걱정이면 반찬 좀 만들어서 가져다 주시면 될 텐데. 사실 저희 시어머니 요리 솜씨는 악명이 자자합니다. 아버님도 별로 안 좋아하고 남편은 시어머니가 해준 음식이라면 치를 떨 정도예요. 그거 받아서 먹느니 지금처럼 반찬 가게에서 계속 사다 먹자고 하는 사람입니다. 원래 저희 집 살림을 어떻게 하고 살던지 별로 관심 없는 시어머니였는데 하필 그날 남편이 혼자서 라면을 끓여 먹고 있는데 그때 어머님이 와서 보고 가셨던 거죠. 그 일이 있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고향에 있는 친정엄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너희 시모한테 어제 전화가 왔었는데 너네가 너무 바빠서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고 산다면서.
아니, 어머님은 뭘 또 그런 이야기를 엄마한테까지 전화해서 했대? 우리 알아서 잘 챙겨 먹으니까 엄마 걱정하지 마.
내가 이번에 반찬 좀 만들어서 택배로 보낼게. 아이스팩 꽉 채워서 스티로폼 박스에 넣고 보내면 요즘 날씨에도 괜찮더라.
아니야, 우리 반찬 가게에서 잘 사다 먹어. 엄마 몸 불편한데 괜히 반찬 만드느라 고생하지 말고.
그냥 조금 해서 보낼 테니까 한서방이랑 같이 먹어.
진짜 시어머니 때문에 괜히 엄마가 고생이네. 저희 엄마는 고향에서 이십 년 가까이 식당을 하셨어요. 남도 지역이라 손맛은 보장되어 있고 동네에서도 엄마 식당이 꽤 유명한 맛집으로 손꼽힐 정도라서 사실 엄마가 반찬 만들어주면 사다 먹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너무 젊은 시절에 고생을 많이 해서 지금은 몸이 성한 곳이 하나도 없어요. 허리도 안 좋고 무릎이랑 손목은 말도 못할 정도입니다. 저도 타지에 나와 살면서 엄마 음식이 가끔은 그리울 때가 있지만 엄마가 시장에서 장봐다가 반찬 만들어서 택배까지 보내는 모습을 상상하면 도저히 뭐 만들어서 보내달라는 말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대뜸 친정엄마한테 전화 걸어서 이상한 소리를 하는 바람에 진짜로 다음날 장을 봐다가 반찬 만들어서 택배로 보내시더라고요. 며칠 후에 커다란 스티로폼 박스가 두 개나 집에 도착해서 열어봤더니 각종 젓갈과 장아찌부터 게장에 갓김치는 물론 엄마가 직접 내린 참기름, 직접 농사지어서 말린 고춧가루까지 음식들이 산더미처럼 들어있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남편이랑 같이 엄마가 보내주신 음식들로 푸짐하게 저녁을 먹었습니다. 남편은 입에 잘 안 맞는지 이것저것 조금씩 먹어보고는 제가 혹시 몰라서 만들어 놓은 계란찜을 가지고 밥을 먹더라고요.
다음 날 저녁에도 반찬들 대부분은 엄마가 보내주신 것들로 식탁을 차렸어요. 워낙 보내주신 양이 많기 때문에 빨리 먹지 않으면 상해서 버릴 것 같더라고요. 남편 앞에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해놨고 사실 게장이나 어리굴젓 같은 건 없어서 못 먹는 음식이잖아요. 홍어처럼 크게 호불호가 있는 것도 아닌데 남편도 그 정도는 먹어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식탁을 보자마자 인상을 팍 쓰더니 자기는 라면 먹겠다고 냄비에 물을 올리더라고요. 남편 나이가 서른다섯인데 애도 아니고 그게 무슨 짓인가 싶었습니다. 속으로 정말 화가 났지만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으라 하고 저는 엄마 반찬에 밥을 먹었어요. 그렇게 그 많은 양의 음식들을 썩혀버리기 아까워서 며칠 내내 저 혼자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 후로 다시 평소처럼 지내고 있는데 두 달 정도 지나서 친정엄마가 두 번째로 반찬을 만들어서 보냈고 또다시 저녁 밥상에 엄마표 반찬들이 꽉 들어찼죠. 그러자 그날 저녁엔 별말 없이 조용히 장조림에 밥을 먹었던 남편이 다음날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는 저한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장모님한테 이야기해서 이제 반찬 보내지 말라고 해.
왜? 당신 먹기 싫어서 그래. 나도 하지 말라고 몇 번 이야기했는데 엄마가 우리 먹이고 싶어서 그런가 봐.
솔직히 비린내도 나고 이상하게 쿰쿰한 냄새도 나서 밥맛 떨어져. 차라리 예전처럼 나 혼자 따로 밥 먹을게.
아니, 먹기 싫은 건 알겠는데 그 소리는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애도 아니고 무슨 반찬 투정을 그렇게 해.
내가 반찬 투정을 하는 게 아니라 당신 엄마랑 당신 입맛이 이상한 거야. 제대로 먹을 만한 게 하나도 없잖아. 생각만 해도 속이 울렁거리는 기분이야. 그냥 이제 밥 따로 먹자.
야, 우리 엄마가 너 좋으라고 만들어서 보낸 줄 알아? 너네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헛소리한 것 때문에 그렇잖아. 니네 엄마 단속을 똑바로 하던가.
뭐? 니네 엄마? 너 지금 말 다 했냐?
그러는 너는 장모가 반찬을 만들어서 보내주면 감사하다고 먹을 일이지. 너 입맛에 안 맞으면 먹지 마. 누가 억지로 먹어달라고 했어? 그렇게 비위가 상하면 평생 혼자 라면이나 끓여 먹고 살아. 내가 해놓는 반찬 먹기만 해봐. 그 뒤로 지금까지 남편이랑 대화도 안 하고 얼굴 마주쳐도 아는 척도 안 해요. 요즘은 밥도 따로 먹고 잠도 각방에서 따로 자고 있습니다. 장모 음식만 생각하면 속이 울렁거린다고 하는데 그 딸인 제가 만든 음식도 먹기 싫을 것 아닙니까? 밖에서 사 먹던지 어디서 얻어먹고 다니던지 저는 이제 남편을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우리 엄마랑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할 때까지는 평생 집밥은 구경도 못할 겁니다. 어제도 제가 퇴근하고 저녁 먹고 있으니까 남편이 자기 혼자 안 챙겨 먹었는지 식탁 옆을 괜히 얼쩡거리다가 나중에는 나가서 편의점 도시락을 사다가 먹더라고요. 저한테 불쌍하게 보이면 화를 풀어줄 거라 생각한 모양인데 어림없습니다. 오히려 그 꼬라지 보기 싫어서 방문 닫고 안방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어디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계속 편의점 음식이나 먹고 사는 것이 편하다면 앞으로 제가 남편 밥 차려줄 일은 없어서 그거 하나는 편하겠네요. 별거 아닌 일로 남편이랑 싸우는 것 같아서 주변의 이야기도 맘 놓고 못했는데 이렇게 익명으로 제 사연을 보내니까 속이라도 시원하고 좋네요. 이참에 남편 버릇을 고치고 남편 입맛도 좀 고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